제가 칠 개월 전에 모닝 루틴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거 올리고 일 년도 안 돼서 지금 많은 변화가 생겼어요. 그때 그 시절 영상을 다시 보니까 제가 이렇게 어설펐구나 많이 느꼈어요. 그때는 일어나자마자 여유가 없어서 바로 뛰쳐나갔는데 지금은 여유도 많이 생겨서 어, 일어나서 제자리에서 운동을 바로 조지고 있습니다. 이 동작은 앉아발차기인데 실제 UDT에서 하는 훈련이라고 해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저도 일 년 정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이 동작은 물구나무 푸쉬업인데 되게 어려운 동작이에요. 그래서 한 번밖에 못하더라도 가동 범위 최대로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어, 본 운동은 제가 요즘에 꾸준히 하고 있는 운동인데 실제로 미식축구 입단 테스트로 많이 하는 운동이라고 해요. 근데 해보니까 저한테 잘 맞아서 꾸준히 측정하고 있습니다. 저는 피지컬 향상을 위해서 일부러 눈길에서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위험하니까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. 거리는 한 이십 미터 정도로 여기서부터 저희 눈사람까지 최대 속도로 달리는 훈련이에요. 해볼게요.
한다. 하나, 둘, 셋. 이 정도? 자, 이제 점프력 테스트를 할 건데요. 여기까지 닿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고 매일 삼 세트씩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제자리 멀리뛰기를 할 건데요. 팁부터 먼저 알려드리자면 이 무릎의 반동, 이 무릎의 반동으로 뛰면 조금 더 멀리 날아갈 수 있어요. 잘 모르시겠으면은 그 오버워치의 윈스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발을 이렇게 멀리 하고 무릎 이렇게 구부리고 하나, 둘, 셋. 기록 많이 나왔는데? 이제 제가 측정 결과 이 정도 나왔는데 어, 효과가 있어요. 지금껏 제가 운동했던 것들이 효과가 있는지 역대 제 최고 기록이에요. 너무 뿌듯합니다, 지금. 어, 운동을 좀 오늘 촬영한다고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했더니 체력이 방전됐어요. 그래서 여가생활 조금 하다가 저는 어, 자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운동 열심히 하고 저처럼 몸짱 되세요.